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 긴급 속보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11시 26분인데 바로 얼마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뉴스, 이건 꼭 알아야 되는 뉴스다, 요걸 가지고 왔거든요. 어떠한 부분 때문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자, 이더리움은 최근에 머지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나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줘 왔어요. 그 이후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거는 머지로 인해서 성능 향상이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빠진 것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머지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공사를 이제 예시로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공사를 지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땅을 다지고 땅을 탄탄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머지는 딱 이 역할입니다. 땅부터 다지고 난 다음에 위를 향해서 건물을 올릴 때 가장 중요한 땅 다지기, 요걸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이제 안정성을 확보를 하면은 그 다음에는 구조물을 올리고 속도 향상, 이 확장성 향상, 요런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안정성을 추가적으로 향상을 시킬 수 있는 이더리움 2.0 클라이언트 님부스 22.10.1 버전이 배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이렇게 안정성이 이제 확보가 되었을 때 이제 구조물을 올릴 수 있는 모든 준비는 끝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올라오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1시간 만에 상하이 업그레이드 testnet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뭔 소리냐? 이제는 진짜 속도 향상, 확장성 향상 국면에 들어왔다. 시장에 기대값이 있다면 이거를 채워줄 수 있을 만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는 이러한 시간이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초기 클라이언트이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머지 생각을 해보세요. 기대값이 계속해서 이때도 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 머지가 속도 향상 요 내용보다 훨씬 더 어려웠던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럼 비교적 이번 거는 여러 가지 시행착오는 있겠지만 쉽게 이 업데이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럼 당연히 이 기대감이 커지면 커질수록 가격 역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바닥에서 올라가는 거 머지않은 시간 내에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요거 봤다면 지금 위치에서 물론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 수 있겠지만 굳이 매도를 해가지고 아쉬운 거 만들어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만큼 기다렸으면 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버티셔라.
버티면 낙이 온다. 다 나왔지 않냐? 다 봤지 않냐? 이런 거 봤으면 이젠 진짜 우리 큰 수익 한번 노려볼 만한 이 상황이 오지 않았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약속을 드리는 게 후속 영상 계속 찍어서 여기에 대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 여러분들께 업로드를 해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카톡방을 통해서도 이거는 실시간으로 봐야 된다, 계속 업로드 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비교적 쉽게 쉽게 이 이더리움클래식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쉽게 쉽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를 통해서 단 1%라도 긍정적인 영향이 여러분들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주말 동안 이 웨이브코인 추천 가격 4,700원의 목표가 8% 보자라고 이 안내 문자를 보내드렸고, 제 문자를 보시고 따라서 매매하신 분들은 대략 이틀 정도를 기다려서 최소 8% 이상의 수익을 먹고 나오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저점일 수 있고, 이 저점 매수세가 계속해서 보여지는 모습들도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먹을 게 상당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어떻게 보면 단타를 잘 하고 저점 매수세를 잘 노려보기만 한다면, 몇 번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한다면 복리의 마법으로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인데, 제가 저번 주 영상을 통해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증명을 해드리고 있죠. 자, 그러니까 이런 걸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신다면 이 오늘의 웨이브처럼 여러분들 역시 단타로 짧게 먹고 나올 수 있는 코인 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